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다면체의 성질에서 두 번째 정다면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입체도형은 모든 면이 정다각형인 다면체이다. 이 다면체 중에서 각 면이 모두 합동이고 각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모두 같은 것을 찾아보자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면체 중에서 각 면이 모두 합동인 정다각형으로 이루어진 것은 일 번과 이 번이 되겠죠. 왜냐하면 일 번과 이 번은 각 면이 모두 합동인 정다각형이죠. 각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모두 같은 것은 일 번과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때 각 면이 모두 합동이면서 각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모두 같은 것은 일 번이 되겠죠. 앞의 다면체 중에서 각 면이 모두 합동인 정다각형으로 이루어진 것은 일과 이이고 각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모두 같은 것은 일과 삼이므로 각 면이 모두 합동인 정다각형이고 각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모두 같은 것은 일 번이다. 이와 같이 다면체 중에서 각 면이 모두 합동인 정다각형이고 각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모두 같은 다면체를 정다면체라고 한다. 정다면체를 면의 모양에 따라 분류하면 다음과 같다. 정사면체는 한 면의 모양이 정삼각형이고 한 꼭지점에는 세 개의 면이 만나죠. 정팔면체는 마찬가지로 한 면의 모양이 정삼각형이고 한 꼭지점에 네 개의 면이 만납니다. 정이십면체도 한 면의 모양이 정삼각형이고 한 꼭지점에는 다섯 개의 면이 만나죠. 정육면체는 한 면이 정사각형이고 한 꼭지점에는 세 개의 면이 만납니다. 정십이면체는 한 면의 모양이 정오각형이고 한 꼭지점에는 세 개의 면이 만납니다. 이와 같이 정다면체는 정사면체, 정육면체, 정팔면체, 정십이면체, 정이십면체의 다섯 가지 뿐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문제 사 번은 정다면체에 대하여 다음 표를 완성하시오라고 했죠. 그러면 정다면체의 면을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어보면 정사면체는 면의 모양이 정삼각형이죠. 정육면체는 정사각형이고 정팔면체도 정삼각형이죠. 정삼각형. 정십이면체는 정오각형이죠.
정이십면체는 정삼각형입니다. 그리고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를 보면 정사면체는 한 꼭지점에 세 개가 모여 있죠. 정사각형. 다음 정육면체는 마찬가지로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이 세 개, 정팔면체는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이 네 개죠. 정십이면체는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이 세 개, 정이십면체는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이 다섯 개가 되겠습니다. 정육면체는 정사각형, 정십이면체는 정오각형이고 그 외에는 전부 정삼각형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문제 오 번은 다음 입체도형의 모든 면이 정다각형일 때 정다면체가 아닌 이유를 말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을 보면 오각형 모양하고 육각형이, 이것은 육각형이고 옆에 있는 것은 오각형이죠. 그래서 각 면이 합동인 정다각형이 아니죠. 그 이유는 각 면이 합동인 정다각형이 아니다. 자, 이 번은 면이 네 개 모인 꼭지점이 있고 면이 다섯 개 모인 꼭지점이 섞여 있죠. 그래서 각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같지 않습니다. 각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같지 않다. 즉, 문제 오 번에서 일 번은 각 면이 합동인 정다각형이 아니기 때문에 정다면체가 아니고, 이 번은 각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같지 않기 때문에 정다각형이 아닙니다. 추론 문제는 정다면체의 면의 모양은 정삼각형, 정사각형, 정오각형 뿐이다. 정육각형으로 이루어진 정다면체가 없는 이유를 친구에게 설명해보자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정다면체를 이루기 위해서는 한 꼭지점에 세 개 이상의 면이 모여야 되고, 각 꼭지점에 면이 모이면 그 각의 크기의 합이 삼백육십 도보다 작아야 되죠. 근데 정육각형은 한 내각의 크기가 백이십 도죠. 정육각형은 한 내각의 크기를 보면 백팔십 도 곱하기 육각형이니까 육 빼기 이에 육으로 나누면 정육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를 알 수 있겠죠. 계산해보면 삼, 육, 십팔, 삼십 도 곱하기 사를 하니까 백이십 도가 되죠. 따라서 한 꼭지점에 정육각형이 세 개만 모여도 그 각의 크기 합이 삼백육십 도가 되죠. 따라서 정육각형으로 이루어진 정다면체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즉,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각의 크기의 합이 삼백육십 도보다 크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다면체와 전개도에 대해서 정리한 도표를 살펴보면 먼저 정다면체는 정사면체와 정육면체, 정팔면체, 정십이면체, 정이십면체가 있고 면의 모양으로는 정사면체와 정팔면체, 정이십면체는 모두 정삼각형이죠. 정육면체는 정사각형이고 정십이면체는 정오각형이 되겠습니다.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는 정사면체와 정육면체, 정십이면체는 세 개고 정팔면체는 네 개, 정이십면체는 다섯 개가 되겠습니다. 면의 개수는 정다면체의 이름과 같죠. 정사면체는 네 개, 육면체는 여섯 개, 팔면체는 여덟 개, 정십이면체는 열두 개, 정이십면체는 이십 개죠. 꼭지점의 개수는 정사면체는 네 개, 정육면체는 윗면에 네 개, 아랫면에 네 개니까 여덟 개, 정팔면체는 여섯 개, 정십이면체는 이십 개, 정이십면체는 열두 개가 되겠습니다. 모서리 개수는 정사면체는 여섯 개, 정육면체는 열두 개, 정팔면체도 열두 개, 정십이면체와 정이십면체는 서른 개가 되겠습니다. 다음 전개도는 모양을 한번 봐서 익혀두세요. 정다면체와 전개도에서 알아둬야 될 것은 정다면체는 모두 다섯 종류가 있고 사면체, 육면체, 팔면체, 십이면체, 이십면체, 면의 모양과 꼭지점의 모인 면의 개수와 꼭지점의 개수, 모서리 개수 정도는 꼭 익혀둬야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시간에는 정다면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